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실방에 못 도시, 모두 못 들어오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자그마한 아이들 오늘 유튜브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여기 어, 저희도 실방도 많이 하지만 유튜브도 이제 꾸준히 찍어서 올릴 테니까 예, 항상 보시고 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예, 항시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 좋은 거 있으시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요, 예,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어, 이렇게 지금 잘 안, 초점이, 초점이, 예, 잘 안 보이고 있는데요. 미니벨 금, 요 아이. 잠시요. 여기 초점, 아, 됐습니다. 미니벨 금 삼천 원입니다. 미니벨 금 삼천 원. 네, 요 아이는요, 요렇게 아이들이 요렇게 아주 핑크핑크하게 지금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요렇게 합식하셔도 예쁘고요. 삼천 원이니까 아, 뭐, 어, 요런 아이들 합식하셔도 참 이뻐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예, 보시기 바라고요. 요거는 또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아주 예쁜 아이죠. 이렇게 아주 오동통하게 물을 줘놔가지고 아, 이렇게 입술이 새빨갛게 이렇게 아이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오늘 거의 오천 원, 뭐 사천 원 요런 아이들이에요. 예, 조그마한 아이들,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제가 찍어 올리려고 지금 요렇게 해서 예, 하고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예, 요 아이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네, 요 아이는 바닐라비스입니다. 바닐라비스 사천 원인데요. 요렇게 아주 오동통한 게 요렇게 예쁩니다. 아주 입장 한번 보세요. 얼마나 통통한지. 요렇게 예쁩니다. 바닐라비스 요즘은 아이들이 굉장히 예쁠 때죠. 아주 멋있고 예쁠 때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예, 가져다가 키우셔도 좋을 듯 하고요. 예, 바닐라비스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이 아이는 안젤리나입니다. 안젤리나. 안젤리나. 네, 한번 확인할게요. 네, 안젤리나. 안젤리나입니다. 안젤리나. 요거, 예, 요 아이 육천 원 드립니다. 안젤리나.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안젤리나. 요런 아이들도 아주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아주 동글동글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아주 분홍 색깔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안젤리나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요쪽에 보시면 요건 미나입니다. 미나. 미나 오천 원인데요. 요 군생입니다. 미나. 보통 삼 두 이상 다 됩니다. 삼, 사 두 요렇게 아주 자주색깔, 꽃자주 색깔로 요렇게 예쁘게 예쁘게 요렇게 아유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군생 요런 애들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미나, 예, 요 미나가 예, 외두짜리는 많이 나오는데 군생은 예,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요거 나왔으니까 요런 아이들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요 아이는 테이로사라는 아이입니다. 테이로사, 테이로사. 네, 요 아이 테이로사 이 두짜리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테이로사. 예, 테이로사. 예, 레이로사가 아니라 테이로사입니다. 사천 원. 사천 원입니다. 요거 예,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입장이 이렇게 통통하니 이 두짜리입니다. 오동통하게 아주 예쁜 아이예요. 요것도 요렇게 뭐 사천 원이면 요렇게 하나씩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죠. 요렇게 테이로사 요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네, 요 아이는 에케노블입니다. 로블, 로블레, 로블, 로블레드라고도 하죠. 레, 로블레드라고도 합니다. 에케노블, 예, 에케노블, 예, 에케노블. 네, 요 아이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아유, 이렇게 군생인데요. 요 아이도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죠. 아직 좀 덜 빨개졌는데요. 예, 슬슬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멋진 아이들이 많아요. 요즘, 요즘은 아이들이 정말 예쁘죠. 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또 요 아이 보시면 레드번이라는 아이네요. 레드번, 레드, 블라이, 블라이, 예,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블루 와이번, 예, 블루 와이번, 예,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통 이 두, 삼 두 요렇게 되는데요. 요 아이가 정말 입장이 꽉꽉 차면 정말 멋져요. 요런 아이들, 블루 와이번, 요런 아이들도 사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고요. 네, 요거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사과꽃 아주 큰 아이죠. 요 아이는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아주 예쁘고, 예, 튼실합니다. 사과꽃. 색깔도 지금 물이 슬슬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서요. 아주 상당히 멋집니다. 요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쪽으로도 이렇게 오시면은 요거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오천 원인데요. 얼마나 지금 끝자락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는지요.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끝자락에 이렇게 살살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층수 좀 한번 보세요. 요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요거, 예, 요런 아이들 립스틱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예, 애니콜, 애니콜이라는 철함 청, 창입니다. 오천 원. 예, 오천 원입니다. 요걸 이렇게 보시면, 예, 아주 요렇게, 아주 손톱도 끝내주고요. 요런 애들, 아우, 아주 예쁜 애들 많습니다. 요즘 저는 요즘 아주 그냥 장에만 가면, 농장에만 가면 막 아무거나 막 갖고 싶어요. 그 정도로 예쁩니다. 예, 이 아이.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미니 고사홍입니다. 미니 고사홍. 미니 고사홍 오천 원인데요. 철합니다. 미니 고사홍 철합니다. 요렇게. 요거. 아우, 예쁘죠? 요즘 아주 물이 아주 물 만났어요. 이 아이들이. 요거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아주 멋진 아이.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예, 이렇게 저렴할 때 키워보셔도 괜찮을 듯 하고요. 이건 블레이브, 블레이브 철합니다. 블레이브. 요 아이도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도 괜찮고요. 예, 아주 키우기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요렇게, 음, 어쩌쩌쩌 한번 볼게요. 요렇게 멋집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한 보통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다 됩니다. 요런 아이들, 예, 브레이브 철화. 예, 요런 아이들 요렇게 오천 원에 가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키스미입니다. 키스미, 키스미, 예, 키스미, 예, 사천 원인데요. 요거 보통 뭐 사 도, 오 도 보통 그렇습니다. 핑크 색깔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죠. 보통 사 도, 오 도, 예, 이렇게 크는 이런, 이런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요런 아이들 자그마한 화분에 이렇게 놓고 키우셔도 아주 좋을 듯 해요. 요건 예, 사천 원 드립니다. 네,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요거는요, 포토시나입니다. 포토시나. 아시죠? 포토시나 가격도 만만치 않은 거. 포토시나, 예, 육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통 사 도 이상 됩니다. 사 도 이상. 사 도 이상 되는 아이들이니까, 예, 아주 요거 포토시나 아주 여기서 지금 이런 아이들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도 한 번씩, 예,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네, 요거는 춥스철화입니다. 춥스철화 사천 원입니다. 이것도 사천 원인데 이렇게 이제는 예, 붉은 색깔을 이렇게 물이 살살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이렇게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요거 춥스철화예요. 춥스철화가 예, 큰 아이들은 비싸서 못 키우셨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 키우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아주 젤리젤리하게 요렇게 예쁘게 아주 요 보세요. 젤리처럼 아주 그냥 젤리젤리합니다. 요렇게 아주 너무너무 예쁜 예, 요런 스타마크인데요. 요렇게 핑크 색깔로 아주 요 주황빛 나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스타마크 사천 원에 갑니다. 사천 원. 아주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요거 샤이 브라이트입니다. 샤인 브라이트. 예, 육천 원인데요. 요것도 가격이 상당했었죠? 요거 군생입니다. 군생. 이렇게 보통 사 도, 예, 보통 사 도 정도 이렇게 되는데 아주 얘네들은 분홍 색깔로 물이 들어요. 요거 아시죠? 이렇게 분홍 색깔로 물이 드는 아이들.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예, 입장 좀 한번 보세요. 숟가락처럼 이렇게 퐁퐁 파인 게 물 떠, 커피 같은 거 떠 마셔도 될 것 같은 예, 그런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핑크 니모라는 아이입니다. 핑크 니모. 말 그대로 핑크 니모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핑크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예, 핑크 색깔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이렇게 구경해 보셔도 예, 좋을 듯 하고요. 요것도 굉장히 상당히 작년에도 가격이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금 자그마한 애들이 나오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요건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벤바디스 요거 사천 원인데요. 한번 보세요. 보통 뭐 사 두, 예, 이렇게 사 두 정도 됩니다. 아주 묵어가지고 아주 색깔도 지금 예쁘게 물이 들은 상태고요. 예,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벤바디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또 요거 보시면 어, 레드랍이라는 아이, 레, 레드랍, 레드랍, 레드랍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레드다, 레드다, 레드랍, 예, 만 원입니다. 어, 만 원인데요. 요렇게 아주 아이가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예, 두수도 많고, 예, 요런 아이들 레드랍, 요거 만 원입니다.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홍치아라는 아이입니다. 철화입니다. 홍치아 팔천 원인데요. 홍치아라는 아이인데 정말 요렇게 요 말 그대로 홍치아입니다. 빨갛게 물이 듭니다. 홍치아, 예, 요런 아이들. 요렇게 홍치아, 이것도 팔천 원 드립니다. 요거 레드 와인, 레드 글라우스예요. 레드 글라우스 육천 원 드립니다. 가격 엄청 저렴해졌죠? 레드 글라우스. 요렇게 레드 글라우스. 색깔이요. 말 그대로 레드 색깔로, 예, 빨간 색깔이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거, 예, 팔천 원, 육천 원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저렴할 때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요거 레드 글라우스입니다. 요거는 멜로, 멜로디오스입니다. 멜로디오스 팔, 오천 원인데요. 멜로디오스 너무 예뻐요. 저는 이게 아우, 떠지니까 잎장이 굉장히 동글동글해지고요. 잎장이 굉장히 도톰해집니다. 아주 짙은, 예, 짙은 아주 그 꽃자두 색깔에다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게 멜로디오스예요. 오천 원 드리는데요. 예, 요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스피나입니다. 스피나. 예, 만 이천 원짜리. 예, 제가 만 원에 오늘 드립니다. 스피나. 스피나인데요. 아주 예쁘죠? 목대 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색깔 좀 한번 보세요. 아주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제 요 아이가 빨갛게 이제 물이 들을 텐데요. 네, 스피나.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이쪽으로 또 이렇게 보시면 요건 홍동입니다. 홍동. 홍동. 홍동 육천 원인데요. 이 아이가 굉장히 비쌌던 아이죠. 이제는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요거 육천 원입니다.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홍등. 예, 이 아이 아주 저렴하고 괜찮은 아이니까, 예, 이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예쁠 때, 요렇게 예쁠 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연지곤지예요. 연지곤지 사천 원인데요. 네, 아주 똘망똘망한 게 보통 이 두입니다. 이 두 똘망똘망한 게 이 아이가 묵으니까 너무너무 멋져요. 예, 뭐든지 뭐 다 이쁘고 다, 어, 이런 아이들은 다육이는 지금 다 이쁠 때지만 그래도 예, 특별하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롱기시마입니다. 롱기시마. 예, 롱기시마 육천 원입니다. 요게 롱기시마, 예, 요거 롱기시마 에이치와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육천 원 드립니다. 이 두짜리, 예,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건 딥레드예요. 딥레드, 예, 만 원인데요. 아, 사이즈가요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깔 좀 보세요. 지금 물 올랐어요. 사이즈도 굉장히 크지만, 예, 물 올랐습니다. 요런 아이들, 아유, 너무너무 예뻐요. 딥레드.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아이시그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이시그린.
예, 육천 원입니다. 이 두짜리입니다. 요렇게 지금 달궈져 갖고 색깔 나오는 거 보세요. 요렇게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들. 아유, 예쁜 아이들 많아요. 요즘. 아주 멋진 아이 많습니다. 예, 여기 테이프 소리가 막 포장하느라 테이프 소리가 나고 그러는데, 예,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는 자라고사입니다. 자라고사. 예. 자라고사 사천 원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자라고사. 아주 철화가 이렇게 철화끼도 있고요. 예, 철화끼도 있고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자라고사. 요런 아이들도 키워. 보세요. 철화. 예, 요렇게 철화끼도 다 있어요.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네. 요 아이는 핑크루비인데요. 핑크루비. 핑크루비. 예, 요 아이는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아주 밥도 많고요. 아주 좋습니다. 색깔도 예쁘고 핑크루비 요 아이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네, 요 아이는 방울복랑 금이에요. 방울복랑 금. 예, 만 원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 사이즈 아주 좋고요. 예, 요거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예, 요 아이도 아주 예쁘고. 예, 알죠? 요거 방울복랑 금 요거. 어우, 옛날에는 진짜 입어놓은 거 몇 번, 뭐, 이 삼, 사백씩 했었죠. 아유, 막 삼백, 삼백만 원, 막, 보통, 보통 그랬어요. 아우, 너무너무 비싸요. 엄청났습니다. 한 칠 년 전에 그랬죠? 네, 이 아이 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멀로 사천 원인데요. 예, 보통 이 두입니다. 이 두. 예, 이 두. 예, 요렇게. 아, 이 두짜리입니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한 번씩 이렇게 참 쌈박한 거, 예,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여기 저희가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아, 저희가, 어, 실방도 많이 하지만 유튜브도 이제 앞으로 쭉쭉, 예, 제대로 일주일에 그래 기본적으로 세 번은 올려드릴 테니까 실방 못 들어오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 예, 꼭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예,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한 번씩, 예, 문자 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고, 예, 전화 한 통씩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하고요. 제가 또 오늘 시끄럽게 테이프 소리 빡빡 나는데, 예, 이해 좀 해주세요. 저희 포장하는 시간이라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아, 이제 유튜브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한 번씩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예, 문자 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